우리가 아이 키울 때요, 아이한테 꿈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엄청 노력하지 않습니까? 아이에 대해서뿐만이 아니라 우리 자신에 대해서도 나의 장래 희망이 무엇인지 꿈이 무엇인지 이것을 구체화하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들을 많이 합니다. 대체로 특성이 무엇인지, 그리고 좋아하는 것, 잘하는 것, 이런 것들을 체크해보고 또 제가 강조하는 대로 자주 메모해보고 하는 방식들을 많이 쓰죠. 조금 더 나아간다면 자신의 그런 희망이나 꿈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나누어 보는 거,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다. 보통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요, 여기에다가 하나를 좀 더 할 필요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타성의 자긍이라는 개념인데요. 왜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그러지 않습니까? 이 이타성의 자긍은 정말 고래도 춤추게 합니다. 자신의 꿈이 무엇인지를 생각할 때, 장래 희망을 구체적으로 구상할 때 이 이타성의 자긍심에 대해서도 한번 고려해 보시기를 권합니다. 안녕하세요. 무엇이든 세 가지로 가르쳐드리는 명지대 교수 김익환입니다. 오늘은 이타성의 자긍심이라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무슨 얘기냐 하실 거예요. 우리 다들 경험 좀 하지 않습니까? 뭔가 봉사활동 같은 걸 했을 때 마음속에 피어오르는 어떤 따뜻함, 그것에서 오는 자긍심, 이런 거 여러분들 경험해 보셨지 않습니까? 이 이야기는 아들러의 심리학에서 나오고요. 여러 철학자들도 다 공통적으로 사실 지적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본성상 서로 도와가며 살게 돼 있다는 거고, 그 도움, 이타성이죠. 이것을 실행했을 때 인간은 엄청난 만족감과 행복감을 느끼고요. 그것을 하고자 하는 마음이 들었을 때 자긍심이 생긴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큰 틀에서 어떤 방향의 얘기를 하려고 하는지 감을 잡으셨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장래의 희망이라든지 꿈을 생각할 때 이런 인간의 본성에 충실한 그런 꿈을 꾸어보면요, 우리의 장래를 위해서 무엇인가를 개척해 갈 때, 또는 우리의 자녀들의 성장 과정에서 우리가 그 자녀들을 지지하고 할 때 이 이타성의 자긍이라는 것이 함께 한다면요, 우리 자신 그리고 우리 자녀들 모두 스스로 힘을 내서 스스로 고래가 춤을 추듯이 자신을 만들어갈 수 있게 되지 않을까요? 자, 이제 구체적으로 보자고요. 우리가 또는 우리의 자녀들이 장래의 희망이나 꿈을 설정해 갈 때, 또는 설계해 갈 때, 또는 생각해 갈 때 보통 어떻게 해요? 우선 자신의 특성을 살펴보죠. 그리고 자신이 잘하는 거, 자신이 그거를 했을 때 기쁜 거, 이런 것들을 찾아보고요. 그 다음에 사실은 되게 중요한 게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그런 자신의 장래 희망, 자신의 꿈을 실현했을 때의 모습을 상상해 봤을 때 그것이 너무너무나 막 신이 나. 이게 엄청 중요하죠. 저는 여기에다가 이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해가기 위해서 자주 메모하세요. 그냥 하루 이틀 메모해서는 안 되고 한 달 이상 주기적으로.
메모를 해보는 작업을 하면 우리의 장래희망이라든지 또는 우리 자녀의 장래희망이라든지 꿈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구체화시켜 나가는데 엄청 도움이 됩니다. 이런 말씀도 제가 드린 바가 있고요. 여기에서 좀 더 나가면 사실은 우리 마음이라는 게 굉장히 유동적이라서요. 아, 뭔가 이거야 하고 생각이 들었을 때 그것을 다른 사람과 자주 이야기를 해보는 것, 이런 게 아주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쉽게 아셨어요. 오늘 말씀드린 대로 요것을 구체적으로 설정할 때 그 안에 이타성이라는 것이 존재하는가, 얘를 한번 체크해 보시는 거예요. 이타성이 그 안에 존재하지 않습니까? 자신의 장래희망, 자신의 꿈, 그것이요, 어떤 큰 자긍심 같은 거로 와닿아서요, 그 장래희망이나 꿈을 아마 더 사랑하시게 될 겁니다. 오늘 이 이야기를 할 때는 제 두 아들에 대한 자랑을 좀 하지 않을 수 없어요. 좀 실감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제가 경험한 것을 말씀드린 것이니까 아유 너무 자랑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만 들으시지 마시고요. 포인트가 뭔지를 염두에 두시면서 저의 사례를 한번 들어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제가요, 명지대학에 있지 않습니까? 서대문구에 있는데요. 교수가 된 지 삼 년째 됐을 때 제가 여주로 이사를 갔어요. 뭐 여러 가지 고려를 했습니다만 아이들 교육에 대한 생각이 훨씬 컸죠. 우리의 교육에 대한 인식이나 교육 환경이 그래서요. 제가 서울에서 여주로 이사 간다고 하니까 우리 큰아이의 학부형들이 아예 여주가 아니라 호주겠지 이렇게 얘기했다는 거 아닙니까? 그런 시절이었어요. 저는 지금도요, 교육과 관련된 이런 인식들은 우리 사회에 정말 큰 고통의 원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쨌든 그래서 여주로 이사를 가서 큰아이 육 학년 일 학기, 작은 아이 유치원 때 여주에서 생활을 시작했죠. 아이들은 그러니까 완전 시골에서 큰 아이들이에요. 뭐 당연히 엄청 뛰어놀면서 밝게 잘 성장을 했어요. 사실 이사 간 핵심 이유가 큰아이가 조금씩 어두워지는 것 같아서 그런 느낌을 받자마자 시골로 이사를 가버린 거죠. 뭐 그런 의미에서 엄청 성공을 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요, 다행스럽게 두 아이 다 소위 한국의 기준에서 대학도 아주 잘 갔어요. 그러니까 주변 사람들이 아 정말 성공했다 이렇게 얘기들을 했죠. 그런데요, 제가 여기서 핵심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대학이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소위 입시 지옥에서 대학을 가는데 완전 성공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 두 아이가 정말 고통스러운 혼란기를 겪더라고요. 이유는 대체로 두 가지입니다. 자신이 하고자 하는 어떤 목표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이걸 달성해 가는데 너무 힘이 드는 거야. 그리고 다 경쟁해야 되고, 그리고 시골에서 자유분방하게 자라다가 서울 생활을 하려니까 얼마나 답답하고 힘이 들겠어요. 제가 옆에서 관찰을 하니까 대체로 술, 그러니까 친구들하고 만나서 술 먹고 떠드는 거, 그리고 약간의 운동, 그 이외에는 낙이 없어요. 그래서 대학 시절 그리고 대학을 졸업한 직후에 아이들이 혼란기를 겪더라고요.
그런데요, 저는 사실 아이들하고 이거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린 적이 있습니다만 심지어 호칭도 뭐 아빠 이렇게 부르지 않습니다. 서로 이름을 불러요. 그러니까 그만큼 자주적으로 무엇이든 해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싶고, 저도 아빠라기보다는 한 사람의 김익한으로 아이들에게 뭐 인정받고 싶다고나 할까요? 그런 대등한 관계에서 만나고자 하는 그런 생활을 쭉 해왔는데요. 그 덕분인지 이 아이들이 어느 순간에 그런 혼란기를 극복하더라고요. 그 계기는 역시 자신이 무엇을 하는 것이 자기 인생에서 가장 멋질까, 이것을 발견했을 때요. 그전에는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뭐 소위 말하는 시행착오죠. 이런 것들을 많이 겪는데 그 과정에서 엄청 고통스러워하다가 아! 내가 이것을 해야겠다라고 발견했을 때 아이들의 태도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저희 큰아이의 경우에는 소위 한국에서 공부 아주 잘하는 축에 속하는 아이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사법고시를 보거나 로스쿨에 가서 변호사를 한다든지 이런 것을 하는 것이 일반적일 텐데, 이 아이가 어느 날 그냥 간단한 경험이에요. 식당에서 갑자기 쓰러진 분을 발견을 하고 그냥 몸이 움직여서 그 쓰러진 분을 일일구를 부르기도 하고 여러 가지 조치를 해드린 그런 경험을 한 적이 있답니다. 그때 아, 이렇게 내가 사람을 도우는 이 순간이 가장 행복하고 나에게 의미 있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다는 거예요. 굉장히 심플한 얘기예요. 근데 생각해보면 그게 계기가 돼서 이 아이는 소방관을 꿈꾸기 시작했습니다. 일일구 차를 타고 와서 그 어려운 아픈 사람을 또는 어떤 곤란에 처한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 행위를 자기가 평생 해간다면 이거 너무너무 행복할 것 같아. 이게 최고야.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런데요, 정말 조심스럽게 저에게 이야기를 해왔어요. 너 왜 이렇게 조심스럽게 얘기를 해? 이렇게 물었더니 그 친구들의 머릿속에는 부모란 또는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란 소위 사회적 지위 기타 등등이 아주 높은 무엇인가를 꿈꾸지 않으면 인정을 해주지 않는다는 그런 생각이 배경에 깔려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나한테 그것을 상의했을 때 반대를 하면 어떡할까 이런 생각을 했다는 겁니다. 제가 정말 웃으면서 소방관처럼 훌륭한 분들께 그런 누가 되는 말, 누가 되는 생각 자체를 해서는 곤란하지 않겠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둘이 같이 웃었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은요, 정말 몰입해서 살고 있어요. 정신없이 살고 있어요. 그리고 행위 하나하나가 자신에게 기쁨을 가져다주는 그런 일상을 살고 있다는 걸 제가 옆에서 보면서요, 아, 참 좋다. 아, 아이들 교육이라는 것이 이렇게 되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됐습니다. 둘째 아이는 어느 날 갑자기 술에 꽂혀버렸어요.
뭐 와인에서부터 시작해서 위스키에서부터 시작해서 한국 술까지 술에 대한 관심이 너무너무 많아서 아마 천종 이상의 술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인 지식을 갖고 있을 겁니다. 결국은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런데요, 이 친구의 얘기의 핵심은 이렇게 사람들이 어렵게 살아가고 있는데 술로라도 위안을 하면서 사는 그런 문화를 적극적으로 만들어야 되지 않겠어요? 이게 첫 번째 출발이고요. 사실은 이런 각박한 사회 환경이 없어진다고 가정을 했을 때 우리의 삶의 즐거움, 약간의 흥분, 즐김 그 자체죠. 그것을 술과 어떻게 잘 매치시킬까에 대해서 자기는 관심이 많고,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좀 덜 괴로워하고 즐겁게 살아가는데 술을 통해서 뭔가 좀 기여를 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리고 인문학 같은 것이 엄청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술에 대한 이야기가 이 술이 맛있어요가 아니라 그 술을 빚게 되는 과정 또는 그 술이 만들어진 지방, 그 지방의 사람들 문화 이런 것들이 술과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이런 거를 열심히 공부해서 사람들과 대화 나누고 그 술을 보급하고 뭐 이런 일을 하고 싶다는 거예요. 제가 뒤에 말씀드리겠지만요, 저희 둘째의 이 생각 안에도 이타성의 개념이 명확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술을 팔아가지고 내가 돈을 엄청 벌어야지, 여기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그것을 제가 경시하는 건 아닙니다. 그걸 기본으로 함과 동시에 그 안에 사람들에게 자신이 주고자 하는 사랑이 장래희망이나 꿈속에 녹아 들어가 있는 거죠. 너무 길게 자랑을 했나요? 그런데요, 이 우리 두 아들의 경험에 대한 이야기에는요, 교훈이 몇 가지 담겨 있습니다. 들으셔서 알겠지만 핵심 첫 번째는요, 저희 한국의 기준에서 잘 커도 그 아이들은 성인이 되면서 반드시 한계에 봉착한다는 겁니다. 반드시 혼란의 과정을 거쳐요. 거꾸로 이 혼란의 과정을 전혀 거치지 않도록 부모들이 아이들을 붙잡아두고, 그래서 혼란 없이 뭐 직업을 선택한다든지 뭔가 자신의 미래가 결정되는 것, 이거는 사실 위험할 수조차 있다. 이런 생각을 저는 우리 두 아이들을 보고 생각하게 됐어요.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그 혼란을 거치면서 자기의 세계를 구축해가는 것은 반드시 자신의 결정에 의한 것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결국은 자기의 꿈, 자기의 장래 희망, 이것을 자기가 찾아야 하고, 자기가 찾은 것에 조금 흥분해서 거기에 미친 듯이 달려가는 그런 상태로 우리 아이들을 만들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세 번째는요, 제가 중간중간 말씀드렸지만 소방관의 경우에는 아주 예외적인 직업이에요. 그러니까 국가로부터 월급을 받으면서 하루 종일 다른 사람을 위한 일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이타성의 자긍심을 갖기에 최적의 직업이죠. 뭐 그 이외에도 의사라든지 사회복지사라든지 유사한 여러 직업들이 있습니다. 다만 의사의 경우에는 자기가 돈을 받고 의뢰를 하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이 이타성의 자긍이 조금 적어질 가능성도 있지요.
뭐 어쨌든 우리 둘째 아이의 술래에 대한 꿈이라는 것도 그 술래 꿈 안에 이타성의 개념을 삽입시킨 그런 케이스에 해당합니다. 요 얘기는 제가 조금 이따가 더 상세히 말씀을 드릴 거예요. 어쨌든 혼란기를 겪어야 된다, 시행착오 등등이죠. 그 다음에 스스로가 결정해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 이 세 번째가 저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자신의 장래 희망이나 꿈을 설정할 때 이타성이라는 개념을 반드시 한번 고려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우리 두 아들에 대한 예에서 볼 수 있었던 결론을 정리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 이타성과 관련된 우리의 어떤 장래 희망이나 꿈이나 뭐 직업군이나 이런 것들 여러분들이 이제 자꾸 생각해 보시면 금방 답을 찾으실 수 있고요. 제가 직업분류와 관련해서는 한국에서 매년 갱신돼서 나오는 직업분류표라는 걸 꼭 이용해 보시라고 말씀을 드린 적이 있죠. 그 안을 쭉 보시면 여러분들이 장래 희망이나 꿈을 설정할 때 되게 도움이 됩니다. 자, 직업명을 쭉 봤어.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직접적으로는 소방관이나 사회복지사나 이런 케이스가 아주 대표적이에요. 그 다음에 의사, 간호사, 또 환경미화원 같은 경우도 대표적인 케이스죠. 그러니까 자신이 하는 행위 자체가 타인들을 위해서 직접적으로 뭔가 도움을 주는 그런 일들이 많이 있어요. 이 일들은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타성의 자긍을 갖기가 너무너무 좋은 그런 직업군들이죠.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물건을 만들어서 파는 직업이야. 그러면 대부분이 그 물건을 팔아서 돈을 벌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당연히 돈을 벌어야죠. 그런데 그 돈 버는데 머리가 휩싸여서 내가 만든 물건이 다른 사람에게 도움이 된다는 생각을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내가 냉장고를 만드는 직업을 갖고 있어. 이타성이 느껴져요? 이타성이 안 느껴지죠. 근데 저는 여기에 문제 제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냉장고 만드는 사람이 될 거야 라는 꿈을 키웠어. 그러면 아, 내가 정말 훌륭한 냉장고, 아, 요 부분의 기능을 요렇게 개선해서 다른 사람들이 이 냉장고를 쓸 때 너무너무 기쁘게 해줘야지. 여기에 이르르면 이것이 이타성의 자긍심으로 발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의 거의 대부분의 일은 직접적으로 이타적인 행위를 하는 그런 직업군이거나 아니면 지금 제가 냉장고 예를 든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지 않지만 심지어 상품을 파는 행위라도 그것이 이타성의 실천일 수 있도록 자신의 생각을 조정해 보는 것, 이게 엄청 중요하다는 겁니다. 자, 직접적으로 이타성의 행위를 하는 직업, 소방관 같은 직업이라고 쳐요. 그럼 여기는 문제가 없느냐? 당연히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 보통 매너리즘이라고 그러죠. 자기가 하는 행위 하나하나의 이타성을 계속 느끼고 감각하고 예민해야 되는데 얘가 그냥 월급 받는 직업이 되지 않습니까? 어느 순간은 이타성이 아니에요.
영혼 이탈. 자, 다른 경우에는 그 행위가 이타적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타적 목적이 사라짐과 동시에 돈을 많이 벌겠다는 목적이 그 자리를 채우는 경우들이 대부분입니다. 이거는요, 저는 불행의 출발이라고 봐요. 우리의 장래 희망이나 꿈을 여러분들 설계할 때 이타적인 행위의 직업인가를 꼭 체크해 보시고요. 직접적으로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타성에 대한 해석을 가미해서 자신의 장래 희망과 꿈을 설계하는 것, 이게 엄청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게 힘이에요. 이 힘이 몸에 붙지 않습니까? 아까 제가 엄청 헤매던 친구가 완전히 몰입 상태로 빠져버렸어요. 자, 무슨 얘기냐면 이타성의 자긍이라는 힘의 근원이 몸에 붙어버리자마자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준비하는 자신이 정말 자긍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인간으로 스스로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 열심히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이거 너무너무 좋은 말인데요. 오늘 제가 말씀드린 주제와 관련해서 연결시키면 이타성의 자긍은 정말 고래도 엄청 춤추게 한다, 이렇게 얘기하고 싶은 거죠. 저희 두 아들이 젊은 시절에 엄청 고뇌, 뭐 우울, 신경질 뭐 이런 것들을 다 겪다가 어느 순간 정말 밝고 미래지향적이고 아주 몰두하는 그런 젊은이들로 바뀐 이유를 제가 쭉 오늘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두 아이들이 경험한 것처럼 우리 삶은 본래 고되입니다. 정말 엄청 힘들어요. 그런데요, 그냥 고될 때하고 자신의 희망이라든지 자신의 미래 꿈을 향해서 최선을 다해 갈 때 그 고됨하고는 차이가 납니다. 항상 고된데 그 고됨 자체가 의미 있게 느껴지고 심지어는 고되게 막 노력하고 있는 자신의 상태가 즐거울 수도 있어요. 그 고됨 후에 사이사이에 쉬는 시간이죠. 즐기는 시간, 이런 것들을 배치해서 이 고됨과 즐거움을 리듬으로 잘 이어가는 그런 일상, 이타성의 자긍이라는 힘이 몸에 붙지 않습니까? 저는 그것이 가능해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어찌 보면요, 이 이타성이란 개념 자체가 자연과 어울리고요. 그러니까 함께 살아가는 자연 그리고 인간 사회의 기본 원리에 부합한다는 겁니다. 또 자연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의 사이클이 있는 것처럼 순환의 사이클이죠. 우리가 일상을 살아가는 그 고됨 그리고 편안함, 즐거움, 이것도요, 이런 자연의 순환 사이클과 같이 왔다가 없어지고 또 새로운 것이 생기고 이렇게 진행되는 것이 보통일 겁니다. 그 음과 양의 순환 사이클 모두가 우리에게 뿌듯함, 행복감, 되게 고통스럽지만 역설적으로 즐거워, 이렇게 되려면요, 그것의 가장 근저에 흐르는 핵심의 힘, 이타성의 자긍, 그것을 우리 자녀분들과 대화할 때 그리고 여러분들 자신과 대화할 때 한번 되새겨 보시면 정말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들도요, 장래희망이나 꿈을 설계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계실 거예요. 또 이타성이 우리의 삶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의 의견을 갖고 계실 겁니다. 댓글로 적극적으로 의견 나눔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